안녕하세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탑10을 소개합니다. 10위 나비스 비치. 그리스 자킨토스 섬에 위치한 나비스 비치는 난파선 해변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9위 화이트헤이븐 비치. 호주 휘트선데이 아일랜드에 위치한 화이트헤이븐 비치는 순백의 실리카 모래와 맑고 투명한 바닷물이 어우러진 천국 같은 곳입니다. 8위 라콘차 비치. 스페인 산세바스티안에 위치한 라콘차 비치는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해변으로 손꼽힙니다. 7위 엘 니도. 필리핀 팔라완 섬에 위치한 엘 니도는 석회암 절벽과 맑고 푸른 바다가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다양한 해양 생물과 산호초가 있어 스노클링과 다이빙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6위 안세소스 다르장. 세이셸 라 디게 섬에 위치한 안세소스 다르장은 핑크빛 화강암 바위와 에메랄드빛 바다가 어우러진 독특한 해변입니다. 고운 백사장과 얕은 바다는 가족 단위의 관광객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5위 모스크로우 비치. 푸에르토리코 비에케스 섬에 위치한 모스크로우 비치는 밤에 빛나는 바다로 유명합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밝은 bioluminescent bay로 물속의 미세한 생물들이 빛을 내어 밤바다를 신비롭게 밝힙니다. 4위 핑크샌드 비치. 바하마 하버 아일랜드에 위치한 핑크샌드 비치는 분홍빛 모래로 유명합니다. 이 독특한 색은 산호와 조개 껍질의 미세한 조각들이 모래에 섞여 생긴 것입니다. 3위 그레이스 베이. 터크스 케이커스 제도의 프로비덴시알레스 섬에 위치한 그레이스 베이는 길고 넓은 백사장과 맑고 투명한 바닷물이 특징입니다. 이 해변은 세계 최고의 리조트와 빌라들이 자리 잡고 있고 스노클링과 다이빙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2위 마야베이. 태국 피피레이에 위치한 마야베이는 영화 더 비치의 촬영지로 유명해진 해변입니다. 석회암 절벽에 둘러싸인 이 해변은 맑고 푸른 바닷물과 하얀 모래가 어우러져 환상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1위 바이라 바이. 브라질 페르난도 데 노로냐에 위치한 바이라 바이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으로 여러 차례 선정된 곳입니다. 푸른 바다와 절벽, 그리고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이 해변은 접근하기 어려운 만큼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